오, 얼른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가져가잖아, 엄마. 아이고.
짠! 오, 잘 빼네. 또 주황색 먼저 하네. 지우가 제일 좋아하는 색. 어이구, 그렇지. 우리 애기 그런 색깔 좋아하지?
빨강하고.
네.
저로 굴러갔다, 지우야.
오, 맘에 들어. 이 모양을 좋아하나?
좋아. 뺏어가는 줄 알고 그냥. 아이고.
녹색도 좋아하지, 우리 애기. 파란색도 좋아하지. 지우가 좋아하는 색만 있네.
쭈그리고 앉아서. 어, 뭐요? 어머니 주는 거야? 어이구, 고맙습니다. 할머니 베지도 않는다. 이게 뭐냐?
끈, 실개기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지우 장난감 언박싱 중입니다.
아이, 좋다. 에이, 좋다. 아이고, 좋아.
칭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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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이, 좋다, 지우 거.